본문은 5장 1절로부터 6장 6절까지 아주 긴 본문 속에 12해를 혈우증으로 앓아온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마가복음 4장 비유들로부터 시작된 내용이 마가복음 6장 6절에서 마무리되어집니다. 오늘 그러니까 4장에서 6장까지 이제 전반적인 내용들을 할 겁니다. 특별히 6장 6절 말씀을 잠깐 보도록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6장 6절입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에, 이게 앞에 내용들의 그 마무리예요. 4장 1절로부터 시작되어진 그 내용의 그 마무리가 6장 6절에서 되어집니다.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전기예요. 전기. 뭐 이순신 전기 아시잖아요. 세종대왕 전기 하듯이 예수님의 전기문입니다. 뿐 아니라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저자는요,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 마가복음을 읽는, 듣는 독자들에게 전달하고자 당시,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이 마가복음을 기록될 당시 여러 문학 작품들이 있거든요. 특별히 전기 문학 작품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 문학 작품에서 사용되어지는 문학적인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책을 그냥 무슨 마법의 책 아니면 뭐 무의 책 이렇게 바라보시면 정말 안 됩니다. 지금 어떤 단체들로 인해서 막 좀 그렇잖아요. 이게 성경을 이상하게 보면 그러는 거예요. 성경을. 이게 마법의 책이 아니에요. 뭐 무슨 요술 램프의 뭐 이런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냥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잘 살아가는 것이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서로 잘 지내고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 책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어떻게 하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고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고 그 당시에 그 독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마가복음 4장부터 6장 6절까지 보면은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와요. 첫 번째 이야기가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비유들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서 특별히 씨 뿌리는 그 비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렇죠? 두 번째 이야기는 풍랑이는 바다를 잠잠케 하신 후에 무서워하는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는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는 거라사 지방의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는 이야기. 네 번째 이야기는 해당장의 그 야이로의 딸, 그 죽게 된 딸을 고치시는 이야기. 다섯 번째 이야기는 12해 동안 혈우증으로 시달렸던 이 여인을 고쳐주시는 이야기. 마지막 이야기는 예수님의 동네에서 예수님께서 배척당하시는 이야기. 이 이야기가 갈릴리 해변을 중심으로 그 배경 가운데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어요. 이 여섯 가지 이야기가 이 마가복음 4장부터 6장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요, 서로 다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한 가지 메시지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한 가지. 이 저자는 이 한 가지 메시지를 놓고서 이 이야기를 갖다가 잘 정교하게 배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5장 1절로부터 6장 6절까지는 저자가 정말 전달하고 강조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그 이야기 가운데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5장 1절로부터 6장 6절까지는 총 4가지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거라사 지역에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잖아요. 고쳐주시는 이야기. 이제 고쳐주셨지만 결국 예수님께서 어떻게 당하시죠? 배척당하셔요. 우리 마가복음 5장 17절 말씀을 봅니다. 마가복음 5장 17절 우리 같이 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그러니까 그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거든요. 온전케 하셨거든요. 근데 그로 인하여 그들이 그 재산상 큰 불이익을 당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우리 고장을 떠나주세요라고 간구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그리고 6장 1절로부터 6절까지 이야기를 바라보면은요, 예수님의 그 자란 그 고향 땅에서 예수님을 배척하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6장 3절 말씀을 봅니다. 마가복음 6장 3절입니다. 6장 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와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가 이야기는 다른데 중심 내용은 똑같아요. 그들이 예수를 뭐 했다라는 겁니까? 배척했다라는 겁니다. 한 사람은 경제적인 이유로 예수를 배척하고요. 한 무리의 사람들은 어떤 이유로? 편견들 때문에 예수를 배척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가 등장하죠? 회당장 야이로의 죽게 된 딸을 고치시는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이 이야기 중간에 이 12의 혈우병으로 고생한 이 여인의 이야기가 그 안에 담겨져 있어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5장입니다. 5장 22절 말씀을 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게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25절을 바라보니까 갑자기 누가 등장해요? 12해를 혈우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34절로 맞춰지고요. 35절에 다시 야이로 회당장의 딸을 고치시기 위해서 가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36절을 봅니다. 36절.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딸, 죽어가는 이 딸을 고치시는 이야기 그 안에 어떤 이야기가 지금 담겨져 있어요? 12해 동안 혈우증으로 앓아온 이 여인의 이야기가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이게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가장 중심에 12해 혈우증으로 앓아온 여인 이야기가 중심에 있고 그 이야기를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가 싸고 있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야기가 이렇게 전체를 싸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네. 이것을 소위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그래요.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잘 사용했던, 아주 애용했던 문학적인 기법이에요. 그 저자가 정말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을 가장 중심에 두고 나머지의 이야기들을 쌓는 거예요. 같은 비슷한 이야기로 그 내용을 갖다 쌓는 방법을 사용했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 여기서 정말 저자가 강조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예요? 바로 12해 혈우증으로 앓던 이 여인을 고치는 이야기를 이 저자는 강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가 핵심인 거예요. 사실 이 마가복음 5장 1절부터 6장 6절까지 긴 내용이지만 실질적으로 저자가 강조하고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는 어디에 있다? 12의 혈우증으로 고생하는 이 여인에게, 이 여인의 이야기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좀 어렵나요? 쉽죠? 쉽죠. 워낙 쉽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12의 혈우증으로 고생하던 이 여인의 이야기가 중요한 겁니다. 이 저자는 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독자들에게, 우리들에게 뭔가 강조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해를 혈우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많은 의사들에게 괴로움을 받고요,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고 아무 효용 없이 도리어 병은 더 심각해져 갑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의 소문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 여인은 생각합니다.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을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면서 야이로 회당장의 집으로 가는 그 무리 가운데 끼어듭니다. 그리고 예수의 뒤에서 그의 옷에 손을 댑니다. 그러자 그 혈우 근원이 곧 마르고 병이 나은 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지나가시던 걸어가시던 그 예수님께서 멈추십니다. 그리고 치료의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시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십니다. 제자 가운데 제자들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거리십니다. 여자는 이 일이 이루어진 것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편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 마가복음의 저자 이 마가는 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지금 전달하고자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여자의 믿음입니다. 이 여자의 믿음. 지난주에 설교하면서 그 풍랑이는 바다 가운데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왜 무서워하였느냐? 믿음이 아직 그만큼이냐라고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어요. 책망하셨던 그 주님께서 5장 1절로부터 6장 6절까지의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그러면 그 믿음이 도대체 무엇이냐? 라는 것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열두의 혈우증으로 고생하던 이 여인이 구원받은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전달하고 싶었던 겁니다. 근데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혈우증, 이 혈우증이라는 것은 여성의 자궁에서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는 병을 말합니다. 이것은 레위기서를 바라보면은요, 부정한 병입니다. 부정한 병. 그래서 그 여인이 앉았던 무슨 의자가 있으면은 그것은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 여인이 만졌던 어떤 그릇이 있으면 그 그릇은 깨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격리되어지는 병이에요. 레위기서 15장 11절을 바라보면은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과 함께하는 그 주변의 사람들은 그 여인으로 인해서 엄청 하루 동안 고생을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격리되어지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병 가운데 있었던 이 여인이 그런 사회로부터의 정죄뿐만 아니라 그 육신의 질병을 회복하기 위해서, 치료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다 강구했지만은 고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돈은 돈대로 다 탕진하고요. 또 병은 더 깊어졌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나아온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 여인이 그 예수에게 다가간다라는 것, 그 무리를 뚫고 다가간다라는 것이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동네가 무슨 큰 동네가 아니에요. 다 아는 동네래요. 사람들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요. 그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처지, 이 여인은 이 부정한 병, 유출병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동네 사람들이 다 알기 때문에 그 무리를 뚫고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아마 이 여인은 변장을 했을 거예요. 누구도 알아보지 못하도록 완전히 뭐 꽁꽁 둘러싸고 예수님을 향해서 갔을 겁니다. 성경에서는 아주 그걸 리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리얼하고 표현하고 있어요. 리얼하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27절 봅니다. 마가복음 5장 27절 보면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아주 보면 참 재밌잖아요. 그냥 예수님께 손을 이 이야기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끼어들고 예수님의 뒤에 서서 예수의 옷을 잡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여인 아무도 모르게 변장하고 진짜 막 두려워하는 가운데 조심조심스럽게 그러면서도 아주 막 재빠르게 움직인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만약 여기에서 이 여인이 발각되어지면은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의도적이었잖아요. 자기가 만나는 사람, 자기 몸에 누가 이렇게 터치만 하더라도 그 사람은 부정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요즘 그렇잖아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안 그렇습니까? 만약 우리 교회 그분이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반응 어떻게 하시길래요? 아마 도망가 버릴 거예요. <laughs> 도망가 버릴 거예요. 그런 거죠. 뭐 지금 어떤 단체에 대해서 막 지지로 막 요구하는데 꼭 그럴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떠나서 이 여인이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아무튼 변장하고 누구도 알아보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몰래 몰래 그리고도 아주 재빠르게 끼어들어서 예수의 뒤에서 예수의 옷을 잡은 겁니다. 근데 이게 만만한 그 일은 아니었던 겁니다. 아무튼 예수님을 만지는 순간 그 마음속에 아, 나았다라는 그런 그 마음이 들어갔습니다. 그죠? 나았다. 아, 병이 나았는데라는 그런 확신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길을 잘 가시던 예수님께서 멈추시는 거예요. 분명히 누가 나를 만졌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부딪혀서 그렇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그거 아니에요. 분명히 내 안에서 능력이 나간 겁니다. 능력이 나갔어요. 여인은 생각합니다. 들켰구나. 안 그래요? 들켰구나. 이제 죽었구나. 뭐 병은 낫고 안 낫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죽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수께서 계속 말합니다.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여인은 이 모든 것이 들통난 줄을 알고 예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그죠? 33절을 바라봅니다. 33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왜 그가 두려워했을까요? 왜 떨었을까요? 죽음을 당할 수도 있거든요. 예, 금기를 어긴 거니까. 금기를 어긴 것이기 때문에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두려워하고 떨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앞에 엎드립니다. 모든 사실을 예수님께 말씀드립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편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인의 어떤 믿음이죠? 예. 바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죠. 첫 번째가. 그죠? 28절에 바라보면은 이 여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는, 그죠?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옷에만 손 대도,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도 이 병이 치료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이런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이 여인이 갖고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 믿음. 두 번째 믿음은 우리가 33절에서 바라보면은 이 여인이 어떻게 하죠? 떨며, 두려워하며 떨며 엎드려 모든 것을 직고합니다. 만일 이 예수가 분명히 내가 부정한 여인이 거룩한 그 이의 그 뭡니까 옷을 만짐으로 인해서 비록 내 병은 나았지만 이가 이 행위, 부정한 여인이 의도적으로 거룩한 사람의 옷을 만졌다라는 이 일로 인해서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다 한다라면은 어떻게 했을까요? 안 나서죠. 우리 가끔 가다가 학교에서 그런 일이 있잖아요. 누가 그 친구의 물건을 갖다가 이렇게 손을 댔을 때 선생님이 다 뭐 책상 위에 올라가라 하고 다 센터를 하고 그럼에도 안 나오면은 그잖아요. 빨리 나오라고 눈을 감고 다 눈 감아 하고 너희들이 이실직고 하면은 내가 용서해 줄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선생님이 워낙 무서운 분이야. 그러면은 절대 안 나가는 거죠. 절대 안 나가는 거죠. 근데 선생님이 아, 분명 이분은 유두리가 있어서 아마 용서해 주실 것이야 라고 한다면은 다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살짝 손을 드는 거죠. 제가 했다고.
그러니까 이 여인이 비록 뭐 용서하실지 용서하지 않을지 그것은 누구의 결정에 달려있어요. 예수님께 달려있지만 이 여인은 떨며 두려워하며 엎드리는 거예요. 제가 했다고. 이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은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은 이 불쌍한 여인의 이 불법을 용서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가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한 거예요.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하나님의 그 능력에 대한 믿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이 믿음이 이 여인을 구원케 한 거라는 거예요. 바로 이 믿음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반면에 이 5장 1절로부터 6장 6절까지 보면은 믿음 없는 모습을 우리가 또 발견할 수 있잖아요. 거라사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온전케 했지만 그 거라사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를? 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떠나가기를 간구하잖아요. 우리 당신 필요 없으니까, 우리 지방에서 떠나가세요. 떠나가세요. 또 예수님의 그 자란 곳에 그 사람들이 그들의 편견을 가지고서 누구를 갖다 배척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배척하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누구신지에 대해서 그들이 앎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제적인 어떤 그런 이유들 때문에 예수를 배척한 사람들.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편견 때문에 그 예수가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려고도 하지 않고 예수를 배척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믿음이 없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이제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죠? 4장 마지막 절까지 그러니까 그 풍랑이는 바다 가운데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아직까지 믿음이 그만큼이냐라고 이렇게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던 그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이 그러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건 이런 것이다. 이 여인이 가졌던 이 믿음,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이 믿음.
뿐 아니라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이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은 끊임없이 뭐 했다라는 겁니까? 예수님을 가까이 했다라는 겁니다. 옷을 만졌다라는 것은 그와 함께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믿음이 없다라는 얘기는 바로 뭡니까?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왔지만 그들은 예수를 뭐예요? 계속 배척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 없는 거예요. 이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으십니까? 그게 믿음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신 분으로, 하나님을 선하신 분으로 믿고 계십니까? 그게 믿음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분을 가까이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도 그분과 가까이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쩌면은요, 이 12해 혈우증으로 고생한 이 여인의 삶을 살고 있는 줄 모릅니다. 살고 있는 줄 모릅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사는 것 같지만 사는 것 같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평안이 없어요. 평안이 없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혈우증으로 고생하던 이 여인을 어떻게 보면 예수님 이 여인을 만나러 오신 것 같아요. 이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러 오셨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 여인이 고침받은 것처럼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예배 가운데 초청하셔서 평안 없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있는 겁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가까이 나가는 거죠. 누구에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꼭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그가 치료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이 믿음, 또 나같이 부정한 여인이라 할지라도 그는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라는 이 믿음, 이 믿음 가운데 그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에게 평강이 이루어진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비로소 우리에게 평강이 시작되어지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고자 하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우리 주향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오늘 이 모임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를 살만한 인생으로 초청하십니다.
우리의 처지를 바라보며 스스로 낭망하거나 스스로 정죄하거나 스스로 낙오하지 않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삶을 능히 고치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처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오는 자를 결단코 내치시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주님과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하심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우리가 어려운 상황과 여건 속에서 이 힘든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또한 그들의 가정, 그들의 직장, 그들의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귀한 인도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